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링고니다 저는 지금 페루의 아레키파라는 지역에 와 있고요. 지금 시간은 새벽 오전 3시1 네, 0분입니다 저는 오늘 콜카 캐년이라고 하는 페루에 있는 그랜드 캐년보다 큰 캐년을 한번 보러 이제 이동을 하는데요. 새벽 시 아프리카는 어, 해발 고도가 2300m 정도 되거든요. 근데 해발 고도 4000m에서 5000m 사이까지 올라간다고 하니까 한 2000m 정도가 높아지는 거예요. 고산병약 어제 챙겨온다는 온다, 게. a 4910m above sea level. 첫 번째 장소인 전망대에 도착을 했어요. 이 뒤쪽에 보면은 볼칸을, 세, 볼칸이 이제 세 개가 있다고 하는데 지금 날씨가 조금 흐려가지고 잘안 보이거든요? 그래도 이렇게, 와. 어, 여기 세 개가 다그 볼칸이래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지금 날씨가 진짜 갑자기 어마어마하게 추워졌어요. 여름 지역에 있다가 와서 그런지 한 진짜 배로 추운 것 같아요. 누가 이렇게 돌탑도 쌓아놨어. 멋있다. 어, 눈이 꽁꽁 얼었어 이렇게 이름이 하나씩 적혀있네요 여기는 볼카 우비나스라는 곳이고 4270m래요 다음 볼카는 볼카 미스티 얘는 몇 미터인지 볼 수가 없어요 8220m인가 봐요 아니야 여기 앞에 <laughs> 숫자가 있어 5822m 치차이6000 <laughs> 6,057m래요. 와, 진짜 높다. 돌칸이어떻게 이렇게 많지? 네, 네, 네. 신기해라. 네. 눈 진짜 너무 오랜만에 봐요. 여름에 나와서 계속 이제 여름처럼 다니다가 겨울을 눈을 보니까 또 엄청 신나네요. 너무 추운데 또 그만큼 엄청 예뻐요. 저희가 새벽 3시에 출발했다 보니까 이제 막 해가 뜨는 시간이거든요. 그래서 하늘에 뭔가 이제 해가 또 엄청 예쁘게 뜨고 있어요. 어 와, 와 빛빛은 왜 이렇게 예쁘지? 와, 너무 예쁘다. 음, 밟는 거 진짜 너무 오랜만이야. 너무 좋아. 털모자들도 판매를 하네요. 라마 인형도 있다. 귀엽다. 와, 귀여워. 그래서 10분밖에 안 줘가지고 그냥 보기만 해도 와, 시간이 너무 가볍해 밥이 이 사려져 있구나. 밥라이차례나왔으면 아, 어. 네? 좋겠다 있구나. 밥이 습니다가 있구나. 스텔라 차례가 있구나. 리 아하 이 밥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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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로 밥이. 밥라라 That is time First time you Peru? Oh yeah, of course, of course. It's my first time. I've been I've already been to Waras and then Iquitos Lima and then I and Hanape. Yeah. Uh, <laughs> uh, <laughs> you're <about>? uh, uh, <laughs> you like where do we go? Ah, I go to uh Cusco. Ah, yes, yes, yes. This is uh, Coca. Coca. Yeah, yeah, yeah. See, I don't know. Cuz uh Do you want to? <laughs> oh, no. Because it's

골프 테너의 시작 부분이래요. Por 어... 아, 동굴이또 다시 나타났어요. 작은 동굴을 지나가네요. 산 위로 구름이 걸쳐져 있어. 안녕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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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국에 있는 70솔이 나와서 살짝 비싸. 미라미라. 로버더윈도우 콜카카노. 콴다 2000미터씩. 미라미라. 아예스타엘카 여기엔 리오 1200. 저기서 가떨어요서 가이다. estoy en. 한번더본적가지 창문으로 약간 그림에 떡처럼 보셨어. 멈추나? 오 아? 어, 멈추나 보다. 3 0분멈춘데요 아싸. 와, 아, 아, 드디어 내렸다. 쿨카 캐년. 아. <laughs> 오, 너무 멋있다. 와. 아니 구름이 어떻게? 여기가 산맥인데 산맥보다 아래쪽에 구름이 있어요. 1200이라고 했던 것 같은데 그 정도 높이 이렇게 구름이 생긴다는 게그그 그 정도 깊이에서 이런 구름이 생긴다는 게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선생님은 <목적> 어 <목적> what's what's the name of the this area? 콜 코노드스폰 코노드 코노드 그로스 그로스폰 아 아니 근데 이렇게 넓은데 30분 만에 보라는 게 <laughs> 또 너무 넓으니까 하루 안에 보려면 30분 안에 봐야 이제 다른 것들을 좀 즐길 수 있는 것 같아요. 어머, 여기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와, 대박, 대박. 진짜 미쳤다. 이게 진짜 찐 자연이잖아요, 여러분. 와. 폴카 캐녀 당일치기 투어밖에 없어가지고 제가 알아봤던 데는 올까 말까 되게 고민을 많이 했었거든요. 원래 한 1박 2일 할까 하다가 당일치기라고 하니까 사실 조금 덜 보고 올까봐 걱정했는데 아니에요. 너무 지금 벌써부터 만족스러워요. 너무 예뻐. 어, 진짜. 너무 멋있다. 와. 와. 얘는 뭐야? 인간 콘도르가 있네? 와. 와. <laughs> 와이 것이 자연 진짜 와 이쪽 내려가는 길도 있네 이쪽으로 가봐야겠다 대박이다 다시 킵보잉 30분 너무 짧은데 <laughs> 여기가 이제 그랜드 캐년보다 더 깊은 걸로 알려진 그런 캐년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되게 그 지금 한 1시간 가량을 이동을 해오면서 계속 캐년을 봤더니 엄청 크다는 생각이 들기는 하는데 어 뭔가 그렇게 깊다는 생각까지는 안 드는 것 같아요 제가 그랜드캐년을 봤을 때 진짜 엄청 그 어... 바닥이 넓어서 그런가? 되게 되게 넓고 크고 깊다는 생각을 했었는데 여기는 약간 그런 느낌보다는 이 협곡의 느낌이 진짜 강한 것 같아요 요 국선 그... 산들의 곡선도 되게 신, 신비하고 아래쪽에 계곡이 있거든요 근데 여기도 되게 자그맣게 있어가지고 좀 이제 뭔가 협곡이란 이름이 더잘 맞는 계곡보다는 약간 그런 게더잘 어울리는 이름인 것 같아요 허, 저쪽에 또 있어 걸을 때가또 있어 근데 이걸 30분 만에 보라고 어, 일단 가본다 여기 30분 안에 보려면 바쁘네요 바꿔 어머 너무 멋있어 여기가 템 미라도르네요. 와 네, 아, 네. 멋있다 진짜. 네 다른 전망대고요. 여기서는 구름을 조금 더 멋있게 볼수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뒤쪽에서 이제 뒤쪽에 있는 이명치는 조금 저기 바깥쪽에서 보는 게 조금 더치있는것 같습니다. 네 진짜 여기까지 미친 듯이 뛰어왔거든요. 고산 뛰니까 진짜 숨이 너무 차네요. 근데 차가 어딘가 가고 없는데, 그래도 같은 차 탔던 그 친구들이 아직 있어가지고, 아마 차가 잠깐 그 주차하기는 좀 어려워가지고 왔다 갔다 하는 것 같거든요. 그래도, 네. 아 그럴 줄 알았으면 조금 더놀 걸. <laughs> 여기도 이렇게 물건을 놓고 파네요. 보통 이렇게 천이랑 모자, 그 다음에 헤어밴드 갖고 장갑이랑 이제 지갑 같은 걸 판매를 하고요. 네, 드디어 저희 버스가 왔고요. 저도 이제 타러 가볼게요. 아쉽다. 콜카키는 진짜 너무 멋있고요. 뭔가 추천하고 싶은 투어예요. 투어사를 껴야 돼가지고 짧긴 하지만, 어 그래도 좀 만족도가 높은 여행인 것 같습니다. 여기는 또 다른 전망대인데, 여기서 10분 정도 구경하고 간다고 하네요. 여기에서 콘도르를 볼수 있다고 하는데, 어디 쓸라나? 노아이 콘도르? 원? 어디지? 내 눈에만 안 보여. 이번엔 콘도르를 보고 싶은데 콘도르가 없네요. 아쉬워라. 콘데스타 콘도콘도

<laughs> 어딨어? 아, 아까? 아 저기 날라가고 있다. 아, 아까워. 자리에 앉아 있다가 갑자기 콘도르 콘도르 외쳐서 나왔는데 날아가 버렸어. 근데 진짜 엄청 크네요. 날개짓 하는 게다 보여. 와 이거 콘도를봤다가 하기도 미안할, 민망할 정도로 짱네. 근데 <laughs> 여기는 마카라는 마을인데 산카요라고 하는. 어, 깍스 열매가 있대요. 자, 가요. 에이솔레여기 알파카랑 사진 찍을 수 있어요. 안 찍으려고 했는데 너무 귀여워서 어쩔 수 없이 찍어 버렸어. 와. 아, 진짜 크다. 어. ¿Cómo te 3, 4kg, yeah. 아, 와. <laughs> 와, 엄청 와, 멋있어. 와. 지금 하스프링 도착했거든요. 하스프링 기대되려면 날이 좀 추워야 되는데 날이 너무 뜨거운데요. 지금 너무 더해 아래서 온천에 들어가게생겼네 완전 햇살 쨍쨍. 한20 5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laughs> 타에서그 입장료를 지불했고 15솔이고요. 이렇게 티켓을 주네요. 이거 들고 이 아래쪽으로 어... 다리를 건너서 가면 되는 것 같아요. 짐 보관하면 굉장히 허술하지만 안돼 네, 여기 아래다 에 넣고요. 었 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이열치열인 느낌 따뜻한 날씨에 이제 <laughs> 온전에 온다는 게참 그렇네요. <웃음> <웃음> 그래도 뭔가 아침 일찍 일어났는데 따뜻한 물에 몸 담그니까 뭔가 기분 너무 좋아요. 아, 다른데 너무 뜨거워서 옮겼는데 여기도 뜨겁네요. 뜨거운 물 있어요. 드디어 찾았다. 와 여기 얼음물 같아. 진짜 차워저 너무 뜨거워가지고 그냥 저는 2열치열 못할 것 같고요. 네, 2열 진행하겠습니다. 와 너무 좋아. 가격은 4 0솔이라고 하고, 뷔페 형태의 식당이라고 합니다. 네, 아, 그라시아. 세비채 있고, 그리고 볶음밥이랑 스파게티도 있고, 닭고기도 있고, 로무살카도 있고, 좋은 고기들이랑 찬토 고기 있고, 오, 맛있어 보인다. 피노아 요리인 것 같아요. 얘는 피노아 볶음밥인 것 같고, 파스텔 뱀파파랑, 자, 과일들이 있네요. 네, 저는 뷔페를 네, 파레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너무 너무 배고파요. 수영을 했더니 아주 허기가 져가지고 짱 네, 많이 가져왔어요. 지금 고기 위주로 가져왔고요. 잘 먹겠습니다. 이거는 티노아로 만든 볶음밥인데 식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저는 티노아 식감 괜찮은 것 같아요. 약간 카레로 맛을 한 그런 음식인 것 같아요. 얘는 알파카 네. 고기예요. 뭔가 생각보다 조금 즐긴 것 같아 알파카 보고. 고 세비첸. 세비첸아또노부스 세비첸? 아하. 네, 당연. 치차 모라다. 다 여 가까운 데 있어요. 가자이 아빠가 나타났어. 와. 안녕. 뭔가이가는 네. 어, 뭐 거야? <웃음> <웃음> 안녕. 무서워, 무서워. <laughs> 무서워, 무서워. 나 아. 쟤네랑 찍고 싶은데, 되려나? 여기 뒤에 있어요. 짜라. <laughs> 짧지만 아주 아직... 인센티요